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오늘은 6월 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48년생 안심은 이르다. 돌다리도 두드리자. 60년생 던져진 주사위 믿음을 더해보자. 72년생 안도감과 기쁨의 구름을 밟아보자. 84년생 아픈 기억이 단단함을 더해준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49년생 생일상 받은 아이처럼 기분이 들떠간다. 61년생 특별한 추억이 하나쯤 더해진다. 73년생 신선이 된 듯한 편안함을 누려보자. 85년생 자신 있는 대답으로 점수를 크게 한다. 범띠 가겠습니다. 50년생 빛나지 않는 수고의 모양만 빠져간다. 62년생 대답 없는 메아리이니 이별을 서두르자. 74년생 모두가 하나 되는 기쁨을 볼 수 있다. 86년생 멈추지 않는 꿈과 열정을 다시 하자. 토끼띠 가겠습니다. 51년생 아끼지 않는 통 큰 인심을 보여주자. 63년생 방심하지 않은 결실을 볼 수 있다. 75년생 한숨부터 나오는 감투를 쓸 수 있다. 87년생 꾸준히 했던 공부가 빛을 발해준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52년생 약이 되는 실패를 웃음으로 이겨내자. 64년생 숨어서 하는 말이 화살이 되어온다. 76년생 책에서 볼 수 없으니 몸으로 익혀가자. 88년생 배우려는 욕심으로 기회를 잡아낸다. 뱀띠 가겠습니다. 53년생 고민이 끝난 일은 시작을 서두르자. 65년생 시간을 돌리고 싶은 아쉬움이 든다. 77년생 싱겁지 않은 강인함을 보여주자. 89년생 아름다운 유혹의 가시가 숨어 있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54년생 언제라도 반가운 소식을 들어보자. 66년생 빈손 수고에도 책임을 다해주자. 78년생 해가 넘어가야 고민에서 해방된다. 90년생 동화 속 예쁜 인연의 사랑이 시작된다.
양띠 가겠습니다. 55년생 남을 위로해주는 하루가 된다. 67년생 기쁨이 배가 되는 성공을 볼 수 있다. 79년생 땀 흘려 얻은 것을 자랑할 수 있다. 91년생 오도 가도 못하니 욕심을 잠재우자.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56년생 밝은 눈을 가져야 진짜를 볼 수 있다. 68년생 오랜 노력의 결실이 세상에 알려진다. 80년생 잘한다는 칭찬에 어깨가 들썩인다. 92년생 더없이 좋은 날의 기대를 키워보자. 닭띠 가겠습니다. 57년생 좋은 일이 생기니 노래가 절로 나온다. 69년생 부지런한 일꾼이 경쟁에서 앞서간다. 81년생 작은 약속의 소중함을 알아보자. 93년생 급하지 않은 여유 시간을 더해보자. 이번엔 개띠입니다. 58년생 애쓴 보람 없이 쓴웃음이 남겨진다. 70년생 파란 마음으로 이해를 더해보자. 82년생 이랬다 저랬다 기분이 변해간다. 94년생 좋고 나쁜 것에 분명함을 가져보자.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59년생 싫다는 거절로 자존심을 지켜내자. 71년생 기다림에 대한 선물을 받아낸다. 83년생 시켜서가 아닌 굳은 일에 앞장서자. 95년생 오라는 곳이 많아도 늦장을 피워보자.